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믿음의 하루를 시작합니다. 말씀과 기도를 여는 시간을 통해서 주님과 교제하며 은혜 누리는 귀한 자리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마음과 주님의 선한 뜻을 깨닫게 하시고 따라가는 믿음 더하여 주옵소서. 의의 길을 가는 자녀들에게 오늘도 믿음과 능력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풍성함과 결실을 맺는 계절 속에 감사의 고백으로 살아가는 이 성도들에게 감사가 습관이 되고 또 영적인 기쁨도 풍성해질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교회에 또 새롭게 변화도 허락하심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인도하심 속에 아름답고 은혜 가득한 그 리뉴얼이 되게 하여 주시고 다가오는 시대를 잘 준비해가는 믿음의 동산 되게 하여 주옵소서. 다음 세대가 계속해서 세워지게 하시고 또 믿음으로 양육되어 하나님 나라 넓어지는 넓혀가는 믿음의 공동체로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하반기 사역들이 주님 안에서 기쁨이 넘치게 하여 주시고 또 늘 겸손히 주님을 바라며 동행하는 믿음의 구역들, 믿음의 공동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구역마다 또 합력하게 하시고 또 사랑하는 마음 허락하여 주셔서 소그룹이 살아나는 공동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믿음의 걸음을 걷는 성도들, 가정들, 또 일터와 사업 위에 동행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복의 통로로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이끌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길 간절히 소망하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역대하 이십칠 장입니다. 역대하 이십칠 장 일 절에서 이십팔 장 십오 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십칠 장 일 절에서 이십팔 장 십오 절까지입니다. 요담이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이십오 세라 예루살렘에서 십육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루사요 사독의 딸이더라. 요담이 그의 아버지 웃시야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으나 여호와의 성전에는 들어가지 아니하였고 백성은 여전히 부패하였더라. 그가 여호와의 전 윗문을 건축하고 또 오벨 성벽을 많이 증축하고 유다 산중에 성읍들을 건축하며 그 가운데에 견고한 진영들과 망들을 건축하고 암몬 자손의 왕과 더불어 싸워 그들을 이겼더니 그 해에 암몬 자손이 은백 달란트와 밀 만 고르와 보리 만 고르를 바쳤고 제이 년과 제삼 년에도 암몬 자손이 그와 같이 바쳤더라. 요담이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바른 길을 걸었으므로 점점 강하여졌더라. 요담의 남은 사적과 그의 모든 전쟁과 행위는 이스라엘과 유다 열왕기에 기록되니라.
요담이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이십오 세요 예루살렘에서 다스린 지 십육 년이라. 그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움에 다윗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하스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하스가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이십 세라 예루살렘에서 십육 년 동안 다스렸으나 그의 조상 다윗과 같이 아니하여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왕들의 길로 행하여 바알들의 우상을 부어 만들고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들의 가증한 일을 본받아 그의 자녀들을 불사르고 또 산당과 작은 산 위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니라. 그러므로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아람 왕의 손에 넘기심에 그들이 쳐서 심히 많은 무리를 사로잡아 다메섹으로 갔으며 또 이스라엘 왕의 손에 넘기심에 그가 쳐서 크게 살육하였으니 이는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렸음이라. 르말랴의 아들 베가가 유다에서 하루 동안에 용사 십이만 명을 죽였으며 에브라임의 용사 시그리는 왕의 아들 마아세야와 국내 대신 아스리감과 총리 대신 엘가나를 죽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형제 중에서 그들의 아내와 자녀를 합하여 이십만 명을 사로잡고 그들의 재물을 많이 노략하여 사마리아로 가져가니 그곳에 여호와의 선지자가 있는데 이름은 오뎃이라. 그가 사마리아로 돌아오는 군대를 영접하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유다에게 진노하셨으므로 너희 손에 넘기셨거늘 너희의 노기가 충천하여 살육하고 이제 너희가 또 유다와 예루살렘 백성들을 압제하여 노예로 삼고자 생각하는도다. 그러나 너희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함이 없느냐? 그런즉 너희는 내 말을 듣고 너희 형제들 중에서 사로잡아 온 포로를 놓아 돌아가게 하라. 여호와의 진노가 너희에게 임박하였느니라 한지라. 에브라임 자손의 우두머리 몇 사람 곧 요하난의 아들 아사랴와 므실레못의 아들 베가랴와 살룸의 아들 여히스기와, 여히스기야와 하들래의 아들 아마사가 일어나서 전장에서 돌아오는 자들을 막으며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이 포로를 이리로 끌어들이지 못하리라. 너희가 행하는 일이 우리를 여호와께 허물이 있게 함이니 우리의 죄와 허물이 더럽. 이에 무기를 가진 사람들이 포로와 노략한 물건을 방백들과 온 회중 앞에 둔지라. 이 위에 이름이 기록된 자들이 일어나서 포로를 맡고 노략하여 온 것 중에서 옷을 가져다가 벗은 자들에게 입히며 신을 신기며 먹이고 마시게 하며 기름을 바르고 그 약한 자들은 모두 나귀에 태워 데리고 종려나무 성 여리고에 이르러 그의 형제들에게 돌려준 후에 사마리아 돌아갔더라. 아멘.
오늘도 주와 동행하는 믿음의 하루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유다의 두 왕이었던 이제 요담과 그리고 그의 아들 아하스에 관한 기록을 보게 됩니다. 근데 특징은 이 두 왕이 이제 대조적인 모습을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대조적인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진정한 강함이 어디에서 오게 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어, 서, 선다는 것, 그 바르게 살아간다는 것은 어떤 의미인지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이 역대기 기자는요, 이 절 말씀에서 이제 요담을 먼저 그렇게 소개를 합니다. 어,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히 행했던 왕이다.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히 행했던 왕이다 라고 평가를 하게 되죠. 요담은 어, 자신의 아버지였던 이 웃시야, 웃시야 왕의 그 말년에 실패했던 그 모습을 거울 삼았습니다. 본보기로 삼고, 그래서 이제 자신은 그렇게 하지 않아야 되겠다라는 것을 이제 결심을 하게 되죠. 그래서 웃시야는 강성해진 후에 교만, 교만해서 성전에서 자기 마음대로 분향하다가 나병에 걸립니다. 그런데 요담은 아버지와는 반대로 성전 출입하는 그 규정을 아주 잘 존중을 합니다. 그래서 자신이 왕이었지만 비록 왕으로서의 가졌던 그 권위를 내세워서 성전에 들어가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아버지가 하나님의 앞에서 보여주었던 그 죄를 이 아들 요담은 철저히 경계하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래서 이 절 하반부에 보면 역대기 기자는요, 그때 백성의 상태에 대해서 이렇게 언급을 하게 되는데, 백성은 여전히 부패했다라고 또 이렇게 말을 합니다. 부패라는 건 어, 처음에는 겉으로 볼 때는 참 멀쩡해 보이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안에서부터 곪아서 결국에는 무너지는 그런 과정을 말합니다. 유다 백성 역시 겉으로 볼 때는요, 멀쩡해 보여도 그들의 삶과 신앙은 이미 속부터 썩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이런 가운데에서도 성경은 요담만은 정직한 왕으로 평가하고 그리고 소개하고 있죠. 이것은 주변의 환경이 어떠하든지 진정한 강함은요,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함으로 그리고 하나님 보시기에 신실함으로 살아가는 그곳에서부터 나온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육 절에서 요담을 또 그렇게 평가를 하죠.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바른 길을 걸었으므로 점점 강하여졌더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또 우리가 신앙생활과 또 우리의 삶을 살아가면서 강해질 수 있는, 강함으로 우리가 설 수 있는 것은 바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얼마나 신실함과 하나님 앞에 얼마나 정직함으로 살아가느냐, 거기에서부터 우리의 강함은 나온다라는 것입니다.
삼 절에서 계속해서 요담의 선한 행적을 이렇게 소개를 합니다. 요담이 무엇을 합니까? 보면 요담은 여호와의 전 윗문을 건축하죠. 그리고 성전 남쪽의 전략의 요, 요충지라고 할 수 있는 오벨이라는 그 성벽을 이제 증축을 합니다. 여러분, 성전의 문은요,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 길을 의미를 하고 있죠. 그래서 성벽을 증축했다라는 것은 또 성전을 지키는 일과 연결이 되어집니다. 이 건축을 하는 이 행위, 이 건축 행위는 어떤 그냥 단순한 방어의 목적을 넘어서서요, 요담 자신의 이 통치하는 모든 전반적인 의미, 즉 성전은 하나님의 임재 위에 두겠다라는 것입니다. 성전을 잘 지켜가고 또 성벽을 세워서 성전을 잘 보호하겠다라는 것은 바로 내 모든 통치의 의미를 하나님께 두겠다라는 것입니다. 온전히 하나님께 맡기겠다라는 것이죠. 모든 자신의 정치 행위, 모든 인생의 전반적인 것들을 다 하나님 임재 가운데 맡겨두겠다라는 그러한 신앙적인 고백입니다. 요담이 이 부패한 백성의 신앙을 바로 세우고자 성전의 문 그리고 성벽을 바로 세워갔다라는 것이죠. 자신의 모든 것들을 맡길 뿐 아니라 우리 백성들도, 부패한 백성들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올바르게 세워져 가기를 또 담겨진 그러한 의미가 담겨져 있다라는 겁니다. 요담은 왕의 자리에 있으면서 하나님 앞에서 가장 가치 있고 가장 의미 있는 일에 열심을 냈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 결과 하나님은요, 요담에게 암몬과의 전쟁에서 승리를 주시고 그리고 삼 년간 막대한 조공을 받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유다는 점점 강해져 갔다라는 그러한 평가를 받게 되는 것이죠. 아버지 웃시야와 같이 바로 번영의 시대를 누린 것입니다. 그러나 결정적인 차이는요, 아버지 웃시야는 강해졌을 때에 교만했지만 요담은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바른 길을 걸어갔다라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바른 길을 통해 신실함과 정직함을 통해 그의 삶은 또 그의 인생은 점점 강하여졌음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요담의 강함은요, 그래서 자신의 병력이나 어떤 재물, 어떤 외적인 조건에 있지 않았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했고 부패한 이런 국가적인 상황에도 하나님만을 의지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눈에 보이는 어떤 불안정한 상황에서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과의 그 관계가 신실했기 때문에 나온 힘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우리도 역시 눈에 보이는 상황을 우리가 너무 의지할 것이 아니라 보이진 않지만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떠한지를 우리가 살펴보면서 은혜 속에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 이어서 요담의 아들 어, 아하스는요, 정반대의 그릇된 길을 걸었음을 또 성경은 우리에게 평가합니다. 이십팔 장 일 절에서 보면 아하스에 대한 첫 번째 평가가 나오는데요. 그는 다윗과 같지 않았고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지 않았다라고 소개를 합니다. 또 두 번째 이 절에서 말씀하죠. 그는 우상의 죄를 따라서 북이스라엘의 왕들의 길을 따라갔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이끄신 길이 아닌 죄의 길, 북이스라엘의 왕들의 길을 따라가죠. 아버지 요담이 바른 길을 걸었음에도 불구하고요, 다윗의 어, 정통 왕조인 이 아하스는요, 악을 행한 사람들의 기준을 삼아서 죄악의 길로 따라갔다, 죄악의 길을 행했다라고 성경은 평가합니다. 또 삼 절에서 그는 하나님이 율법으로 금지하신 죄, 심지어 자기 자녀까지 신에게 제물로 바쳤습니다. 이는 이스라엘 앞에서 쫓아낸 이방 민족, 이방 민족의 그 가증한 일도 따랐음을 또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아하스가 하나님을 버리자 하나님은 유다를 이제 아람과 북이스라엘의 손에 넘기시게 되죠. 전쟁마다 패배하게 하십니다. 아람의 군대가 유다 백성을요, 이제 다메섹으로 끌고 가요. 그리고 북이스라엘의 왕이었던 베가가 쳐들어와서 하루에 십이만 명을 죽이고 이십만 명의 여인과 자녀를 또한 포로로 잡아가게 됩니다. 얼마나 또 절망적인 그러한 상황입니까? 그러나 이러한 심판 가운데서도요, 하나님은 은혜의 길을 이들에게 허락하셨다라는 겁니다. 그것은 바로 사마리아의 예언자 오뎃이라는 예언자인데요. 이 승리에 도취돼서 포로들을 이 노예로 삼으려는 북이스라엘의 군대를 막아서게 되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전하게 됩니다. 그것은 뭐냐면 십일 절에 나오지만 유다 백성들이 그들의 형제다라는 것을 이제 선포하게 됩니다. 유다 백성들도 우리의 형제다라는 것을 각인시켜줘요. 그래서 그들을 노예로 삼는 일은 분명 죄임을 일깨워주게 됩니다. 이 말을 들었던 이스라엘 군대와 지도자들은 이제 포로들을 입히고 그리고 먹인 뒤에 그리고 치료까지 해서 돌려보내게 되죠. 여러분, 우리의 강함과 그리고 우리의 성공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잃지 않도록 우리는 늘 경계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들을 우리가 묵상할 때요, 하나님이 요담과 아하스를 평가하신 그 기준에 맞춰서 우리를 살펴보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인생 속에 잘됨은, 우리 인생 속에 강함은 과연 어디에서 오는가, 이것을 우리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나의 능력이 아니라, 나의 잘됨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신실할 때, 하나님 앞에서 경건함으로 정직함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더 강함으로 이끌어 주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우리의 삶의 행위들을 보실 때 정말 그리스도인답고 또 성도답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그런 믿음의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요담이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선한 일에 열심을 냈던 것처럼 우리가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그리고 온전하신 뜻을 함께 세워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요담과 아하스의 길을 통해서 바른 길과 또 그릇된 길을 우리가 함께 보게 하심도 감사합니다. 이 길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 또 우리의 삶의 힘은 오직 주님께 있음을 우리가 깨닫습니다. 주님보다 결코 앞서지 않게 하여 주시고 정직함과 또 신실함으로 살아가는 능력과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 그릇된 길에 서지 않게 하시고 바른 길로 나아가는 믿음의 성도, 믿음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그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과 위로하여 주심이 온전히 하나님 앞에 정직함과 신실함으로 살아감을 통하여 바른 길 가운데 서며 하나님과 믿음으로 동행하기를 다짐하는 주의 자녀들 가운데 위에 이들의 삶과 또 직장과 오늘을 살아가는 모든 믿음의 발걸음 가운데 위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